11월 10일 안식일, 내 주께 가까이 나가는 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야고보서 4장 8절. 사라 애덤스는 인기 있는 여배우였어요. 하지만 어느 날 폐결핵에 걸리고 말았어요. 잘못하면 생명이 위험하다는 말에 결국 연기를 그만두었죠. 그 후로 그녀는 찬송시를 쓰는 일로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했어요. 인기 있고 바쁘게 지내던 여배우가 병 때문에 모든 일을 내려놓으니 가끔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에 떠올랐어요. 어느 날 성경에서 도망하는 야곱 이야기를 읽다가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졌어요. 어릴 때 돌아가신 엄마, 폐결핵으로 잃은 엄마 같았던 언니, 이제는 아름답지 않은 자신의 외모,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녀는 자신도 도망치는 야곱과 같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야곱이 힘든 여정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자신도 힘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에 감사했어요. 그리고 주님께 가까워지고 싶어요 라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고백했어요. 이 찬양이 바로 찬미가 462장 내 주께 가까이 나가는 일이에요. 예전에 중국의 한 재림교회를 방문해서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할아버지 한 분이 교회에 오기 위해 새벽 5시쯤 출발해서 4시간 동안 걸어오고 예배가 마친 뒤 또 그만큼 걸어서 가신다는 이야기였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무 먼 길이고 힘든 일이죠. 하지만 그 할아버지는 그 고생만큼 예수님께 가까워진 것 같았어요. 친구들은 안식일에 어떻게 예배드렸나요? 오늘 교회에 가기 전 하나님께 기도해요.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어요.